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연희동에 나와 있습니다. 연희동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서구청입니다. 예, 서구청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동으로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인천에서는 가장 저렴한 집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여기 현장은 주차장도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도로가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빌라치고는요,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하게 1열 주차로 주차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 세대수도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주차 공간도 겹주차 하나 없이 정말 여유롭게 이게 빌라가 이렇게 주차 공간 잘 나오는 거 쉽지 않거든요. 주차 공간은 정말 넉넉하게 1열 주차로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가격까지 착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2룸하고 3룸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하루는 3룸, 하루는 2룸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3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은 이제 분양이 다 완료가 됐고요. 방 3개, 화장실은 1개입니다. 예, 화장실이 1개로 준비가 되어 있는 3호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그만큼 가격이 저렴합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입구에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옆쪽 공간도 조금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옆쪽 공간도 뭐 수납 공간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신발장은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3칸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하버티움 시공도 되어 있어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중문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실내에 들어오면은 바닥은 데코 타일입니다. 예, 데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 좀 복도식 구조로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그렇게 뭐 자재를 좋은 거 쓰고 그런 현장은 아니에요. 그만큼 가격을 좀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여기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은 도로가입니다. 예, 앞쪽은 도로가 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요. 그냥 무난하게 뻥 뚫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동간거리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도로가 서향이고, 앞쪽은 30km 도로입니다. 그게 쌩쌩 달리고 시끄러운 도로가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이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예, 에어컨이 없습니다. 알고 오셔야 됩니다. 에어컨 시공 안 돼 있어서 에어컨 자리 요 밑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월인 것 같네요. 아트월은 따로 이게 문양이 들어가는 벽지거든요. 예, 벽지가 그냥 문양 들어가는 벽지로 <laughs> 준비가 돼 있어요. 아트월이 좀 독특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월 패드 쪽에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뭐 4, 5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거실폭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거실폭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거실폭은 4m 10 정도 나와요. 그래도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거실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고요. 한쪽 벽면으로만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별도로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베이지톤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은 그냥 간단하게 3구 쿡탑 가스렌지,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는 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앞쪽으로 식탁 자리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조금 아쉽지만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공간이 생각보다 협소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을 하나 만들면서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생각보다 상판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공간이 조금 협소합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게 사실상 뭐 안방이라고 하기는 애매하긴 합니다. 왜냐면 방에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그냥 넓은 방, 안방으로 쓰실 수 있는 첫 번째 방, 가장 큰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도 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안방으로 쓰시는 공간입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통입니다. 화장실은 한 개이기 때문에 부부 욕실은 없습니다. 예, 부부 욕실은 없고 그냥 안방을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냥 안방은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안방은 3700에 그냥 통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700에 3300. 근데 화장실은 없습니다. 화장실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메인 욕실. 그래서 안방 이렇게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이쪽 거실 뒤쪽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이쪽에 이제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치고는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무난하게 쓰시고 베란다가 이쪽밖에 없기 때문에 세탁실은 무조건 여기 쓰셔야 될 것 같네요. 베란다 보시면은 이쪽으로 보일러실, 수도배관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요. 앞쪽은 창고처럼 또 활용하실 수 있게끔 베란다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네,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방 사이즈는 2700에 2700에 2800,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편안하게 3종 가구 활용하시면서 대신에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요. 근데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 생각보다 사이즈 여유롭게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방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자녀분들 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눈대중으로 봐도 와, 넓다 느낌이 나옵니다. 여기도 정확하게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3300이에요. 어떻게 보면 안방만 하네요. 안방만한 사이즈로 3300에 2700. 자녀분들은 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대신에 중간방 작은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도 넓고요. 주방이 좀 작아서 그렇지 생각보다 거실도 넓고 방 사이즈들이 다 좋습니다. 안방만한 방 사이즈로 정말 여유롭게 자녀분들 다 쓰실 수 있게끔 중간방들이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한 개입니다. 예, 메인 욕실은 한 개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방에 부부 욕실이 없이 입구 쪽으로 해서 메인 욕실 한 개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는 일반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욕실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욕실 한 개는 크게 뽑았습니다. 가격 저렴하고 입주금 적게 들어가고 중간방들, 방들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방들 사이즈 좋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저렴한 집 찾으시는 분들, 화장실은 한 개지만 그래도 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